국민속옷 브랜드 TRY 여름 최신상 베스트 컬렉션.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.
지금 디자인이 예 보니까 뭐 leopard부터 잔잔한 플라워, 그다음에 스카이 블루, 그러니까 여자들은 대부분 이제 꽃 패턴이 많이 들어가거든요.
음.
이런 꽃 패턴을 전체적으로 넣기도 하고 한쪽에 넣기도 하고 중앙에 넣기도 하고 해서 정말 열 장을 다 다르게 표현을 했거든요.
음.
왜 우리가 흔히 아줌마 팬티다라고 하는 그냥 너무나 이렇게 박시한 느낌이 아니라 맥시 스타일이라고 해서 입었을 때 정말 편하면서도 예쁜.
아.
언더웨어의 자존심, 트라이의 결정적 작품. 트라이라서 가능한 합리적인 가격까지. TRY 오십 주년 베스트 컬렉션.